엄마 몰래 현질했니? 방금
하면은 뭐야?
룰루랄라.
아, 잼민아, 너 여기 어쩐 일이야?
뭐? 잼민이라고 하지 말라니까. 나 엄마 몰래 현질해서 전설 열매 뽑으러 왔어.
뭐? 전설 열매? 그거 뽑기가 얼마나 어려운데.
나 참, 그건 형이 운이 없는 거고. 키키키키.
뭐? 내가 운이 없어?
응, 형이 평생 여자친구 없는 것처럼 운도 없잖아.
뭐? 너 안 되겠다. 열매 뽑기 대결해봐.
그래, 전설 못 뽑는 사람은 선다리 형한테 펀치 맞는 거야.
난 누나야.
아우, 선다리 형!
누나라고!
아, 선달아, 어쩐 일이야?
선다리가 전설 열매 뽑자고 해서 왔어.
그럼 너네도 같이 대결 시작!
응?
나부터 한다. 훈이 형, 선다리 형한테 펀치 맞을 준비해.
누나라니까.
자, 간다. 자, 여기서 그 빨간 색깔 전설 맞지? 간다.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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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전설 보였는데. 아니 뭐냐고? 아, 이건 뭐지 근데? 마인크래프트 나무 같은데. 뭐야? 어우!
나 참, 잼민아, 너 운 없다니까. 자, 아무래도 안 되겠다. 자, 내가 한 번에 뽑아줄게. 자, 간다. 이거 뭐야, 이거는? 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는,
방구뿡뿡.
그러면 만약 선다리랑 나랑 전설 뽑으면은 너네 둘 다 싸운 죄로 펀치 맞는 거다.
그러던가, 난 뽑을 거라서.
자, 간다. 자, 너네 둘 다 펀치 맞게 해주겠어. 아, 뭐야 이거는. 아니 뭡니까 이거. 모래열매. 달선아 걱정하지 마. 내가 전설 뽑을게. 자, 간다. 자, 아주머니 제일 좋은 걸로 주세요. 자, 레전드 전설 레전드 전설 레전드.
아, 뭐야 이거는? 아, 이거 뭐야 이거? 에? 아, 이거 뭐야? 아, 기린이 되었어. 뭐야? 아.
선다리 누나 돼지가 아니라 기린이 되었네.
뭐?
자, 간다. 자, 훈이 형, 선다리 형한테 펀치 맞을 준비해. 자, 간다. 아우! 아니 뭐야 이건 또. 아까 뽑은 것 같은데. 아니 나도 기린이잖아.
아참, 너네들 다 기린 좋아하구나. 자, 아무래도 안 되겠다. 내가 뽑고 말겠어. 자, 얼른 주세요. 자, 갑니다. 전설, 레전드, 레전드, 이거 뭐야, 설마, 이거 설마, 기린 아니지? 설마, 나도 기린이잖아.
아참, 너네 셋 다 뭐하니? 아무래도 안 되겠구만. 근데 설마 나도 여기서 기린 나오는 건 아니겠지? 간다! 레전드! 레전드!
설마 기린 아니지? 기린은 아니야. 이거 뭐지 이거? 이거는 늑대.
기린의 늑대.
우리 얘들아 동물원 차릴까?
어?
자, 간다. 자, 설마 또 동물 나오는 거 아니겠지? 야, 야, 간다. 제발 나와줘. 부탁할게. 레오나도 나와줘. 뭐야 이거는? 이건 뭐지? 옛날에 먹어본 것 같은데? 이거는, 아이스크림.
저기요 아줌마!
왜?
전설 열매 안 주면 저처럼 탈모돼요.
뭐?
간다. 자, 탈모 협박해주고 좋았어. 자, 간다. 어우, 제발 나와줘. 어우, 탈모빔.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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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 어우, 어우, 어우. 아우, 아, 뭐야? 이건 뭐지? 옛날에 먹어본 것 같은데. 아, 폭탄방구.
나 참, 이 아주머니는 머리카락 엄청 많으셔.
뭐?
자, 간다. 자, 그냥 깔끔하게 펀치 맞을 준비해. 간다. 전설, 전설. 레오도 좋아. 아, 레오다 나이스. 이건 뭐야? 이거는, 호랑이.
우리 진짜 동물원 차려야 되나? 아니, 늑대, 기린에 호랑이. 간다! 레오 주세요, 레오. 와! 설마 아니지? 설마 아니지, 이거? 동물원 차리자! 나 참, 너네 진짜 운이 없구나. 자, 아무래도 안 되겠다. 자, 아주머니, 한 개만 주세요. 전설 한 개만.
이거 다 부셔버리기 전에 주세요. 에? 간다. 야, 야, 엥, 아, 아, 응, 응, 전설, 야, 그래도 일반은 아니네. 이건 뭐지?
먹어봐야겠다. 이거는
아, 야, 펀치, 펀치야.
아니, 전설 나오는 거 맞아? 아주머니, 전설 한 개만 달라고요. 예, 전설 주세요. 전설, 전설. 아, 전설, 전설, 전설. 아, 간다. 아, 아, 전설. 아, 전설 주세요. 아우, 아니 뭐야 이건 또? 이거 나무 열매잖아 이거. 아우!
너 머리카락 없는 것처럼 운도 없구나.
뭐? 당장 취소해!
응, 취소하네. 자, 간다. 전설. 아, 전설, 전설. 뭐야? 아, 이거 뭐지? 근데 오늘 처음 뽑는 건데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 내 팔이 길어졌어. 뭐야? 방금 뿡.
뭐야? 그거 방구 열매야? 아니, 훈이는 자기 닮은 것만 나오네.
뭐?
자, 간다. 자, 이 싸움을 끝내겠어. 레오, 나이스. 아, 뭐야? 이건 뭐지? 아, 아까 이거 그거 아닌가? 아이스크림.
아주머니 진짜 주세요. 예? 제 근육 안 보이세요? 아주머니 저 경고했습니다. 예? 전설 한 개만 주세요. 야, 에, 아, 에, 야! 아니 이건 또 뭐야? 설마 아니지? 설마 야, 호랑이야?
아니 왜 돼지가 아니라 다른 동물로 변신하는 거지?
뭐?
자, 간다.
자, 훈이 형! 선다리 형한테 펀치 받을 준비해! 간다! 어우, 아우, 아우, 레어다! 그래도, 아우! 아니, 뭐 이건 뭐야? 약간 똥 색깔인데? 이건 뭐지? 이거는, 선다리 누나가 되었잖아!
잼민아, 너 왜 선다리로 변신했어?
뭐?
자, 간다. 자, 나는 선다리로 변신하기 싫으니까 용용 열매나 떡떡 열매 주세요. 갑니다. 따라따라따짜 따라따라딴딴. 이거 뭐지 이거는? 오늘 처음 뽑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야? 똥설사.
모래 보고 똥이라는 사람은 너밖에 없을 거다, 훈이야.
에헤.
칭찬 아니야. 자, 간다. 자, 제발 주세요. 제발, 제발, 전설. 레어. 뭐야, 오늘 레어 처음이야. 이거 뭐지 이거? 보라 색깔? 이거 뭐야? 설마? 이거는 파이어가 아니고 뭐야 이거는? 뭐지? 이거 무슨 열매야 이거는? 이거는 뭐야? 보라 열매? 오.
와, 달선아 부럽다. 자, 난 그러면 레어 말고 전설 뽑을게. 자, 간다. 자, 전설 주세요. 전설, 전설, 전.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냐고? 야! 펀치! 펀치! 펀치!
아니, 언제 나오는 거야? 전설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였어? 제발 나와줘! 제발! 전설 나와줘! 레어라도! 레어라도 나와줘! 아우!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거는 설마! 아, 이거 그거잖아! 선다리 누나!
너 선다리도 뽑았겠다. 이제 펀치 맞을 준비해. 자, 간다. 자, 전설 나와주세요. 자, 제발 전설 레전더리 제발. 이거 뭐야?
전설 열매 뽑는 법! 우선은 이 사람 머리를 세 번 밟아주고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자, 여기로 와서 이 사람 머리를 자, 세 번 밟아주고 하나, 둘, 셋! 이때 바로 구매해서 gem을 사면은 뭐야, 설마, 설마 진짜? 아, 뭐야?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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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음날.
아들, 카드 내역에 킹피스 뭐야?
엄마! 그게 아니라!
엄마 몰래 현질했니?
야! 가출해!
야!
킹피스 5화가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려요. 위 두 영상도 시청해주시고 열매 이름들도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